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침의 광장 박은정입니다. 오늘은 어디서 뭘 먹을까? 이 직장인들의 점심, 가족 외식, 또 1인 가구의 한 끼 등으로 이런 고민 정말 자주 하실 텐데요. 음식점이나 메뉴를 자동으로 추천해주는 프로그램을 대구시가 개발해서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바로 대구푸드 홈페이지 내에 구축된 오늘 어디서 뭐 먹노 이 프로그램인데요. 본인 위치를 기준으로 100m에서 1.5km 이내에 원하는 거리를 설정해서 검색 버튼을 누르면 음식점이나 메뉴를 자동으로 추천해 줍니다. 지역민뿐만 아니라 지역을 찾은 관광객들에게 유용하게 쓰이고 지역 외식업계에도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으로 기대되는데요. 오늘 점심은 어떻게 할까, 뭘 먹을까 고민이 된다면 오늘 어디서 뭐 먹노 이 프로그램 통해서 정해보신 건 어떨까요? 8월 17일 수요일 아침의 광장입니다. 먼저 이 시각 교통 상황과 날씨 듣겠습니다. 윤가영 리포터.
네, 먼저 고속도로입니다. 경부고속도로 부산 방향으로 동대구 갈림목 지난 118.1km 지점 갓길 쪽에 승용차 고장으로 정차 중입니다. 반대 서울 방향으로는 원활하게 이동 가능하겠습니다. 중앙고속도로 춘천 방향으로는 예천 부근 211km 지점 갓길 쪽으로 화물차 고장 처리 중입니다. 반대 부산 방향으로는 제속도로 이동 가능하겠습니다. 중부내륙고속도로는 창원 방향으로 성서 나들목 쪽으로 속도 약간 떨어지고 반대 대구 방향은 서대구 요금소 부근으로만 서행으로 이동합니다. 이어서 시내도로입니다. 신천대로는 팔달교 방향으로 서행으로 이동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칠성 고가차도 위쪽과 경대교 지나 침산교 빠져나오면서부터 속도 회복하겠습니다. 반대 상동교 방향으로는 경대교 지하차도 오르막 지점입니다. 1차로 쪽에 승용차 2대 추돌 사고가 있습니다. 해당 구간 지나신다면 참고하셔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칠성남로 쪽으로는 공사 중인 구간이 있어 참고하셔야겠습니다. 대구역 북편 내거리에서 칠성시장 방향입니다. 대구역 북편 내거리 지나자마자 가장자리 차로 쪽으로 공사 진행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날씨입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은 대체로 흐린 날씨를 보이겠으며 덥겠습니다. 대기 불안으로 인해 오후에는 곳에 따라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현재 대구 기온은 25.4도, 습도는 90%입니다. 지금까지 윤가영이었습니다.
지역 시사정보 프로그램의 중심 KBS 대구 제1라디오 아침의 광장을 듣고 계십니다.
수요일 아침의 광장입니다. 8시 33분을 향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 지역의 주요 뉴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뉴스민의 천영길 기자, 오마이뉴스 조정훈 기자 함께합니다. 두 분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첫 소식은 뭔가요?
네, 지자체가 자체적으로 좀 인구 소멸을 막기 위해서 사업을 제출하고 이 정부가 이 기금을 내는 지방 소멸 대응 기금 사업안 이 평가가 공개가 됐습니다. 이 평가에 따라서 이 지방 소멸 대응 기금의 이 지원금이 달라지는데요.
그렇군요.
네, 어제 이 발표가 됐는데 이 지방소멸 대응기금은 올해부터 향후 10년 동안 매년 이 정부 출연금 1조 원을 재원으로 지원을 하고요. 이 기초자치단체의 75%, 이 광역자치단체의 25%를 각각 이 배분을 합니다. 이번에 평가 결과 올해 최대 배분 금액을 받은 지역이 네 곳인데 이 충남 금산, 전남 신안, 경남 함양, 여기에 이 경북 의성군이 포함이 됐습니다.
네. 대구는 없네요.
네, 대구 지역 같은 경우는 서구와 남구가 지방 소멸 대상 지역으로 선정이 됐는데 이번에 사업기금 배분안에서 보면 이 서구는 올해와 내년 이 각각 C등급, 이 남구는 DC 등급을 받아서 이 지원받게 되는 금액이 이 140억 원과 134억 원을 받게 됐습니다.
네.
A등급을 받은 의성은 2년 동안 210억 원을 받게 됐거든요. 예, 그만큼 지자체가 준비했던 사업을 제대로 또 수행하기에는 의성 입장에서는 긍정적이고, 문제는 서구와 남구인데 이 당초에는 이 A등급을 목표로 사업 계획을 짰었는데 이게 좀 차질이 빚게 됐습니다.
네.
사업을 계획을 했는데 충분히 실행할 자금을 좀 확보하지 못해서 일부 사업 변경도 예상이 되는데요. 일단 올해 또 처음 시행되는 만큼 이 지방 소멸 대응 기금을 통해서 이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한 이 지자체의 좀 독특한 정책들 어떤 것들이 나오는지 그리고 실효성은 있을지 계속 좀 지켜보고 검토해 봐야겠습니다.
그러면 의성 같은 경우는 2년 동안 210억 원을 이제 확정이 된 거네요.
그렇습니다. 이 금액이 확정이 됐고 애초에 의성 같은 경우에는 210억 원을 받을 걸로 예상하고 이 사업 계획을 짰기 때문에 이 정상적으로 사업 추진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예. 네. 좀 의성 발전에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예, 조 기자님 다음 소식 전해주세요.
네, 대구시가 취수원 이전 문제로 구미시와 갈등을 빚고 있는데요. 지난 4월 체결한 맑은 물 나눔과 상생발전협정을 공식 파기하기로 했습니다. 이종원 대구시 정책총괄단장은 어제 기자회견을 가졌는데요. 대구 시민의 건강권 확보를 위한 협조 요청 공문을 구미시에 발송을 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대구시가 보낸 공문에는 구미시 관내 전체 산업단지에 대해서 정화시설을 보강할 것을 요구하고 구미 5국가산단에는 화학공장과 유독물질 배출공장이 입주할 수 없도록 할 것을 요구를 했습니다.
예.
여기에 또 무방류 시스템을 도입을 하라고 요구를 했고요. 또 구미 5공단 유치협정 확대에 대해서 대구시는 더 이상 동의하지 않겠다라는 점을 명시했습니다. 특히 지난해 9월 구미 5공단에 입주하는 LG화학 배터리 양극재 공장이 폐수 배출과 수질 오염 우려에도 불구하고 협력사가 입주할 수 있도록 동의를 해줬지만 앞으로는 더 이상 동의하지 않겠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네.
이 단장은 안동댐 물을 원수로 공급하겠다는 안동시와는 상생협력을 위한 구체적인 방안을 마련해서 조만간 발표하겠다라고 했는데요.
네. 자, 이와 관련해서 구미시는 어떻게 입장을 밝혔나요?
네, 구미시는 지난 4월 4일 체결한 맑은 물 나눔과 상생발전에 관한 협정은 구미 시민과 시의회 동의 절차를 거치지 않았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당시 MOU를 체결한 주체 당사자가 또 모두 바뀌었기 때문에 실질적인 실효성을 상실했다라고 주장한 건데요.
네.
그러면서도 대구 시민도 깨끗하고 안전한 물을 먹어야 한다는 것은 전적으로 동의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또 시민을 대표하는 시장으로서 다시 검토해봐야 된다는 취지지 물을 공급하지 않겠다라고 한 적은 없다라고 해명을 했습니다.
예. 소식을 하나 더 듣겠습니다.
네, 여성 농민단체와 이 국회의원 배우자 간에 서로 간에 그 모욕을 했다라고 하는 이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 지난 10일 이 경북 경산에서 열렸던 이 경북 여성농민 한마당 행사에 참석했던 윤두현 국회의원의 배우자가 갑자기 욕을 하며 자리를 박차고 나갔다. 이렇게 여성농민 총연합, 이 경북연합이 주장하고 나선 건데요.
네.
이 당시 이 자리에서는 여성농민의 어려움과 이 현 정부의 반농민 정책에 대해서 이 발언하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이 반농민 정책에 대해서 좀 비판하는, 이 정부를 향해서 좀 비판하는 목소리를 내자 이 윤두현 국회의원의 배우자가 이 자리를 박차고 나갔다라고 하는 건데, 이와 관련해서 어제 이 여성농민 총연합에서는 좀 여성농민을 좀 모욕하는 행위였다, 이 비판하는 기자회견을 열기도 했습니다.
네.
여기에서 윤두현 의원실 쪽에서는 욕설은 없었고 이 현 정부에 대해서 이 거칠게 비판하는 자리인데 이 가만히 있으면 수긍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떠난 것이다, 이렇게 반박을 했는데요.
예.
윤두현 국회의원이 이것이 만약 사실이 아닐 경우 법적 책임을 져야 된다, 또 강하게 강경 대응 입장을 좀 밝히면서 앞으로도 갈등이 이어질 좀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
진실 공방을 벌이고 있는 거네요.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게 의전 문제 그리고 정부 정책에 대해서 비판의 목소리를 어떻게 수긍하느냐의 문제인데 이런 논란이 계속 벌어지는 모습은 좀 보기 좋지 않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예. 지역 소식 여기까지 듣고요. 이슈 토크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얘기 해볼까요?
네, 대구시가 국군부대 4곳, 미군부대 3곳까지 이 도심 군부대의 통합 이전을 추진하는 가운데 경북 칠곡군이 이 적극적인 유치 의사를 밝혀서 이 성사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 관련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렇습니다. 홍준표 시장이 후보 시절에 이제 군부대 이전을 공약으로 내걸었었는데 통합 이전으로 가닥을 잡았네요.
네, 맞습니다. 대구시는 육군 제2작전사령부, 54단 사령부, 5군지사, 공군 방공포병학교 등 국군부대 4곳과 미군부대죠. 캠프 워커와 캠프 엘리, 캠프 조지 등 3곳을 특정 지자체에 일괄 이전하는 방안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통합 이전이 부지 매입과 건설 비용은 물론이고 또 시설 비용 등도 개별 이전 비용보다는 상당히 경제적이거든요.
예.
그리고 부대 이전 규모가 크면 각종 복지시설과 편의시설까지 충분히 갖출 수 있기 때문에 유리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또 평택 미군기지처럼 작전시설과 주거, 복지, 교육, 의료 등 시설이 통합된 밀리터리 타운, 나아가서는 민군 복합 상승타운 형태로 조성을 하겠다 이런 계획입니다.
자, 일단 칠곡군에서 군부대를 다 받겠다 이렇게 나섰습니다.
네, 김재욱 칠곡군수가 당선인 시절부터 칠곡군 지천면의 개발 제한구역 완화를 위해서 이 군부대 유치 추진 의사를 밝혀왔습니다. 이 지천면의 경우에는 이 전체 면적의 40%가 지금 개발 제한구역에 묶여 있어서 이 주민들이 재산권 행사에 상당히 제약을 받아왔거든요.
네.
거기다가 이 군부대는 경기에 영향을 받지 않는 이 가장 안정적인 소비 주체인 만큼 또 칠곡군이 이미 미군부대 이 캠프 캐롤을 통해서 이 경기 부양 효과들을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밀리터리 타운을 건설하겠다는 구상을 밝힌 겁니다. 여기다 군부대 이전의 필수적인 요소 중 하나가 교통인데 지천면의 경우에는 경부고속도로와 중앙고속도로, 이 대구 외곽순환고속도로와 경부선 철도까지 연결되고 지금 지천역, 신동역, 연화역 등 경부선 역사 세 곳도 보유하고 있어서 이 최적의 입지 여건을 갖추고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교통편도 좀 잘 갖춰져 있다 이런 평가군요.
네.
칠곡군이 호국도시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는데 밀리터리 타운, 이 칠곡구로서는 괜찮은 지역발전 방안이 되겠네요.
네, 칠곡군은 도시 정체성과 군부대가 잘 어울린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칠곡 호국평화기념관, 다부동 전적기념관 등 각 안보 관련 인프라가 이미 구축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낙동강 세계평화문화대축전과 낙동강 지구 전투 전승행사 등 소프트웨어도 잘 갖춰져 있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요.
여기에 오군지사와 유사한 역할을 하는 주한미군 물자 지원 여단이 이미 칠곡군에 있기 때문에 한반도 유사시에 미군 증원전력 전개 그리고 긴밀한 한미연합작전 수행에도 이바지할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네. 또 대구시 입장에서는 이제 칠곡군에서 이렇게 군부대를 다 받겠다고 나선 것은 어쨌든 뭐 긍정적인 측면이 강한데 군부대 이전이 이렇게 지자체 간의 합의만으로 이루어지는 건 또 아니라면서요?
네. 네, 아마 우리 대구경북 통합신공항 이전 과정을 보시면 좀 이해가 빠를 텐데요.
예.
이 군부대 이전 사업을 지자체가 새 부지에다가 부대를 지어주고 이 군이 기존 군부대를 지자체에 내놓는 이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이럴 경우에는 지자체와 국방부 간 부대 이전 합의각서와 협정서 체결, 또 기본계획 및 실시계획 승인, 시설공사 착공 이전 순으로 진행이 되는데 올 연말까지는 국방부의 부대 이전 협의 요청서를 제출하고 이 군부대 유치를 원하는 시군이 제안서를 내면 이 국방부와 협의 과정을 거치겠다라고 하는 계획입니다.
네.
이미 유치 의사를 밝힌 칠곡군은 이번 달 군부대 이전 후보지 선정과 이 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에 착수한 다음에 주민 의견 수렴을 거쳐서 내년 2월에 국방부와 대구시의 군부대 이전 유치를 제안할 예정입니다.
네.
칠곡군은 무엇보다 이 주민 수용성 문제, 이 자녀 교육에 대한 우려를 또 불식시키기 위해서 이 초중등학교 중점교육 부분에 대한 투자를 먼저 또 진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쨌든 뭐 주민들의 동의가 있어야 되겠고 또 국방부의 승인도 이제 과정이 필요한데 이전 가능성은 어떻게 보고 있습니까?
네.
네, 국방부 합의각서 체결에 드는 시간이 보통 4, 5년 정도 걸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구시는 절반 정도로 줄이겠다, 2년 또는 2년 반으로 줄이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고요. 또 이전 절차가 상대적으로 복잡한 미군 부대가 포함이 됐는데 미군 부대 이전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난 2004년도에 정부와 미군이 분산된 미군 기지를 한 곳에 모으는 한미연합 토지관리계획 협약을 체결을 했었는데요. 당시에는 한강 이북 주요 부대를 평택과 군산 등지로 옮겼습니다. 또 대구 미군 부대는 통합 대상에서 제외됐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협약이 아직 남아 있습니다. 유효기간은 2026년까지인데요.
네.
지금이라도 관련 논의의 속도를 충분히 낸다면 가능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또 빨리 나선다면 국군 부대와 이전 시기 차이도 3, 4년 정도로 줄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이건 이제 대구시 입장인 거고, 대구시 입장 말고 다른 전문가들은 어떻게 보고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네, 제가 어제 그 지역의 군사학과 교수들 그리고 전직 장성들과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예.
근데 좀 부정적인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부정적이라고요?
네, 이 캠프워커 같은 경우에 전시 때 이 부산으로 군수물자가 들어오는 걸 이 의정부 평택까지 보내는 임무를 담당하고 있는 이 전시에 엄청 중요한 부대다. 이게 캠프 캐롤에 머물렀다가 바로 올라오는데 또 육군 같은 경우에는 우리 제2 작전사령부, 2군 사령부의 경우에는 이 땅을 뺀다고 해서 이 대구에 과연 엄청난 혜택이 있을까? 이 이전 비용이 만만치 않을 거라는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이게 겉으로 보이는 이 시설과 다르게 2군 사령부지 않습니까? 이게 중요한 시설이다 보니까 지하 벙커도 있고 알려지지 않은 시설을 옮기는 비용이 만만치 않을 텐데 기부대 양여 방식으로 추진하는 것이 이 비용 대비해서 효과가 좀 미지수다라고 보고 있었습니다.
그렇죠.
또 2군 사령부에 있는 골프장, 이것도 평일에는 일반인들이 많이 와서 마치 군에는 필요 없는 시설처럼 여길 수 있는데 이 전시에는 헬기 30대가 동시에 내려야 하는 훈련장으로 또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군요.
기부대 양여 방식에서 핵심은 개발 비용과 건설 비용이 어느 정도 수지가 맞아야 하는 점인데 여기에 대한 비용 추계가 나오기 전까지는 이 가능성을 무조건 긍정적으로만은 볼 수 없다라고 하는 이 평가들이 많았습니다.
그렇군요. 근데 이제 칠곡군이 가장 먼저 이제 유치 의사를 밝힌 것인데 칠곡군으로 이전한다고 지금 정해진 건 아니죠?
네, 정해진 건 아닙니다. 이 대구시 쪽에서는 이 통합 이전 작업이 이제 논의 단계이고 이 특정 지자체를 우선순위에 둔 것은 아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달이죠. 이 통합신공항 이전지 등 이 주변 시군을 돌면서 이 세부 사항을 설명하고 이전지 물색에 나설 예정인데 이 사업비, 작전성, 지역 주민 수용성까지 모두 고려해서 이 최적의 통합 이전 대상지를 선정하겠다는 방침입니다.
네. 만일 성사된다면 먼 훗날의 얘기가 되겠지만 이 통합 이전이잖아요. 이전하고 남은 터가 상당합니다. 이 개발에도 뜨거운 관심이 쏠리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이전을 추진하는 부대 면적이 굉장히 넓은데요.
예.
국군부대 4곳이 538만 제곱미터입니다. 또 미군 부대 3곳을 합치면 108만 제곱미터인데요. 이 두 개를 합친다면 K2 부지 면적의 85%에 해당을 하거든요. 이 상당히 넓은 땅에 대구시는 신산업을 유치를 해서 대구 발전의 토대를 마련을 하겠다 이렇게 밝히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구체적인 그림은 그려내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대구시도 군부대를 유치하는 지자체도 서로 발전하는 발판이 되면 좋겠는데 국방부와 또 미군을 설득하는 게 가장 큰 과제가 되겠네요.
맞습니다. 여러 차례 말씀드리지만 이 통합신공항 이전, K2 이전 과정에서도 이 국방부가 생각보다 적극적이지 않았거든요.
예.
이 국방부와 미군을 먼저 설득하고 어떻게 설득할 것인지 이 대구시에서 좀 방안 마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미군 부대를 군산이나 평택으로 이전하는 데는 그 연합토지관리계획협정에 따라서 이전을 했었거든요.
예.
근데 이걸 대구시에 있는 지금 미군 부대를 이전을 하려면은 협정을 개정을 해야 됩니다. 또 2002년에는 이 LPP에 대해서 대구시에는 당시에는 캠프워커 헬기장만 포함되어 있었거든요. 그렇지만 지금은 이제 전면 개정이 필요한 상황이고요.
예.
또 개정을 하기 위해서는 국회 동의 절차도 거쳐야 되기 때문에 상당히 쉽지는 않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군 사령부 같은 경우는 이제 장교와 가족 등 2천여 명이 넘는 인원이 살고 있고요. 또 4개 군사시설까지 포함을 한다면 굉장히 많은 인원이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군사시설로 인해서 지역경제의 부가가치 상승 등 긍정적인 효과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요.
네.
현재 포화 상태인 아파트 건축 등을 위해서 군부대를 이전하는 것이 득인지 또는 후적지 개발의 효과와 비용을 면밀하게 따져봐야 된다 이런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네, 대구시가 도심 군부대를 통합 이전으로 추진한다는 소식 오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뉴스민의 천용길 기자, 오마이뉴스 조정훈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8월 17일 수요일 아침의 광장 함께하고 계십니다. 8시 49분 지났습니다. 자, 대구 경북 정치권 소식을 키워드로 풀어보는 시간입니다. 매일신문 정치부 김병훈 기자 연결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뭔가요?
네, 오늘의 첫 번째 키워드는 험지입니다.
예, 험한 곳이란 뜻이잖아요. 험지 출마와 관련된 이야기가 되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가 이른바 윤핵관과 윤핵관 호소인을 겨냥해 수도권 험지 출마를 거듭 요구하고 있습니다. 최근 이준석 전 대표는 자신과 갈등을 빚고 있는 윤핵관들에게 윤석열 정권의 성공을 바란다면 차기 총선에서 험지에 출마할 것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TK 정치권에서는 이 전 대표의 험지 출마론에 자칫 불똥이 튈까봐 전전긍긍하는 모습입니다.
네, 이준석 전 대표가 윤핵관들에게 험지 출마를 요구했는데 TK 정치권이 눈치를 보는 이유가 뭘까요?
보수당 독점 체제가 가장 강고한 지역이 TK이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 공천만 받으면 당선이 되는 TK에선 공천권자의 영향력이 절대적인데요.
네.
이준석 전 대표의 표현에 따르면 TK 등 보수당 초강세 지역에서는 국회의원들이 지역구를 따뜻한 아랫목 정도로 느낀다는 겁니다. 이 전 대표는 윤핵관들을 한정해 험지 출마를 요구한 것이지만 TK 정치권 전체가 뜨끔할 수밖에 없다는 지적입니다.
네, 이준석 전 대표의 이 험지 출마론이 2024년 차기 총선에서 TK 정치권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그런 얘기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이준석 전 대표가 연일 험지 출마론을 띄우고 있지만 사실 역대 총선 때마다 TK 중진들을 향한 험지 출마 압박은 존재해 왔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고 홍사덕 전 국회 부의장입니다.
홍 전 부의장은 2012년 19대 총선에서 7선 도전을 위해 대구 서구에서 험지인 서울 종로에 출마했는데요.
예.
당시 정세균 민주통합당 후보와 맞붙어 약 6%포인트 차로 석패했습니다. 가장 최근 사례로는 김재원 전 최고위원이 있는데요. 김 전 최고위원은 2020년 21대 총선에서 자신의 지역구인 상주군이 의성 총선에서 컷오프된 직후 험지 서울 중랑구 을에 4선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그만큼 예.
하지만 당내 경선에서부터 밀리며 본선엔 오르지 못했습니다.
예, 어려움이 크다는 건데 그렇다면 이 차기 총선에서 험지에 출마할 가능성이 있는 TK 국회의원들은 누구누구일까요?
TK 최다선 5선인 주호영 의원이 가장 많이 언급됩니다. 주 의원은 최근 비상대책위원장을 맡아 이준석 전 대표와 윤핵관 간 갈등을 중재해야 하는 역할을 맡았는데요. 이번 비대위원장직을 수락함으로써 차기 전당대회 출마는 어려워졌습니다. 다시 말해 다음 총선에서 공천권을 행사할 수 있는 당대표 자리가 물 건너간 셈인데요.
네.
육선을 노리는 주호영 의원으로서는 차기 당대표로부터 보수 텃밭 대구보다는 수도권 험지 출마를 요구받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심 국회의장을 노리는 주호영 의원은 수도권 험지 출마와 불출마 사이에서 고심이 깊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이렇게 TK 정치권에 제기되는 험지 출마론에 대해서 반발은 없나요?
당연히 반발이 많습니다. TK 지역구 국회의원 25명 가운데 3선 이상 중진은 단 3명에 불과한데요. 대개 험지 출마는 전국적인 인지도를 가진 중진에게 제기되는데 초재선 그룹이 대다수인 TK 정치권의 현실과는 맞지 않다는 반론이 제기됩니다.
그렇죠.
험지 출마론보다는 중진 육성론이 더욱 절실하다는 건데요. 아직 차기 총선까지 1년 반 이상이 남은 만큼 TK 정치권의 행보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 키워드 험지였고요. 다음 키워드는 뭔가요?
네, 다음 키워드는 한 지붕 두 가족입니다. 포항 지역 국회의원 2명의 정치적 행보가 정반대의 길을 걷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네. 자, 포항북 지역구의 김정재 의원과 포항남울릉 지역구의 김병욱 의원, 어떻게 다른 행보를 걷고 있다는 겁니까?
이준석 전 국민의힘 대표의 이른바 작심 회견을 기점으로 두 사람의 입장이 극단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 전 대표는 지난 13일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윤석열 대통령과 윤핵관들을 향해 작심 비판을 쏟아냈는데요. 이 전 대표는 윤핵관 호소인 중 한 명으로 포항북이 지역구인 재선 김정재 의원의 실명을 거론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을 겨냥해선 양두구육이라는 표현까지 썼는데요. 정치권에선 이 전 대표가 이날 회견으로 사실상 전면전을 선포한 것이라는 해석을 내놓았습니다.
예, 실명이 거론된 김정재 의원 반응이 궁금한데요.
김정재 의원은 이준석 전 대표의 회견 직후 언론 접촉을 삼가며 무대응 기조를 유지했습니다. 그러다가 어제인 16일 언론 인터뷰를 통해 처음 입장을 밝혔는데요.
김 전 의원은 당과 대통령의 난사를 한 기자회견이었다. 또 본인을 피해자 코스프레로 만드는 시간이었다고 맹비난했습니다. 그러면서 본인의 성상납 의혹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기자회견을 보면 본인이 얼마나 억울한지에 대한 분노감 토로의 장이 된 것 같다고 평가절하했습니다.
예. 포항남 울릉이 지역구인 김병욱 의원은 어떤 반응을 보였나요?
네, 김병욱 의원은 이준석 전 대표 회견 직후 자신의 페이스북에 곧바로 글을 올렸는데요. 김 의원은 이준석 대표는 권위주의적 권력구조에 기생하는 여의도의 기성정치권을 정밀 폭격했다고 치켜세웠습니다.
네.
그러면서 배지는 권력을 못 이긴다. 하지만 정작 그 권력은 민심을 못 이긴다. 이준석은 여의도의 먼 좋은 미래다. 부끄럽고 미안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자, 이렇게 포항을 지역구로 둔 두 명의 국회의원이 상반된 반응을 보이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네, 포항북의 김정재 의원은 자칭 타칭 친윤석열계로 분류됩니다. 특히 지난 6월 지방선거 당시 이강덕 포항시장을 컷오프하려다 무산된 이후 친윤계 색채를 더욱 강화하고 있는데요. 차기 총선 국면에서 친윤을 앞세워야만 생활할 수 있다는 정치공학적 판단이 작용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네.
반면 포항남울릉의 김병욱 의원은 친유승민계 또는 친이준석계로 분류되는데요. 이준석 전 대표의 중도하차로 정치적 입지가 흔들릴 수 있는 상황에서 이 전 대표의 주장을 앞장서 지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오늘 키워드로 보는 지역 정치권 소식 두 번째 키워드 한 지붕 두 가족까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매일신문 정치부의 김병훈 기자였습니다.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곳에 따라 비와 또 소나기 소식이 있습니다. 예상 강우량은 대구와 경북 남부, 경북 동해안 지역에는 5에서 20mm, 경북 북부 지역에는 5에서 30mm 정도입니다. 낮 기온은 26도에서 31도 분포로 어제보다는 1, 2도가량 낮겠고요. 비가 내리고 또 대기 확산이 원활해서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많지는 않지만 비 소식 또 소나기 소식이 있으니까요. 외출하실 때 우산을 챙겨 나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요일 아침의 광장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박은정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